안녕하세요. 프리킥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 은행 같이 갑시다. 홈팀 유벤투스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콜로무아니는 제공권과 침투 모두의 강점을 보이지만 전방에서 고립되는 상황이 잦고 콘세이상은 측면 돌파와 박스 안컷인 움직임이 위협적이나 연계 패턴에선 제한적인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맥케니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이며 수비 커버에 기여하지만 빠른 압박 회피와 방향 전환에서는 기복을 보인다. 유벤투스는 쓰리톱을 앞세운 공격 전개를 시도하지만 빌드업의 템포가 일정하지 않고 상대 압박의 주도권을 잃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특히 측면과 중앙의 간격 조절이 완벽하게 맞물리지 않아 세컨드볼 확보 싸움에서 밀리는 흐름이 잦고 전환 시 리듬이 끊기는 경우가 많다. 원정팀 맨시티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마르무시는 문전 앞침투와 마무리 집중력이 뛰어난 자원으로 공간 활용에서 장점을 보인다. 도쿠는 드리블 중심의 측면 전개를 반복하며 일 대일 돌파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필 포든은 하프스페이스에서의 패스 타이밍과 공간 창출 능력이 탁월하며 맨시티는 점유율 중심의 공격 전개를 기본으로 하며 짧은 패스를 통해 박스 근처에서 다양한 패턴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팀이며 특히 중원 세 명의 유기적인 위치 교환과 볼 운반 능력이 뛰어나며 공격 전환 시 상대의 수비 라인을 끊임없이 흔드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수비 전환 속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유벤투스가 역습을 시도하기 어려운 환경이 형성되고 있으며 빌드업 단계에서부터 상대 압박을 해제하고 공간을 장악해 나가는 능력에서 완성도가 높다. 유벤투스는 수비 라인과 중원 사이의 구조가 지속적으로 흔들리고 있으며 빌드업 단계에서 압박에 노출되고 있고 반면 맨시티는 전술 완성도와 공격 전개의 유기성에서 뚜렷한 강점을 보이며 상대를 눌러 앉히는 경기를 펼칠 수 있고 이 경기는 공수전술 밸런스 모두에서 앞서는 맨시티가 흐름을 지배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홈팀 위다드 포메이션은 오 사 일이며 카시우스 메일라는 박스 근처에서의 마무리보다 압박 가담의 비중이 높은 자원이며 암라바트는 중원에서 활동량은 풍부하지만 패스 전개의 연결고리로서 역할 수행에는 아쉬움이 있고 무바리크는 후방 커버와 수비 라인 안정화를 도모하지만 전진 전개 시 패스 선택지가 제한되는 문제가 존재한다. 위다드는 다섯 명의 백라인을 기반으로 수비 밸런스는 확보되어 있으나 공격 전환에서의 창의성과 속도 모두에서 아쉬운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특히 후반에는 수비 집중력은 유지되지만 상대 박스 근처에서의 유의미한 침투는 만들어내지 못하며 점유율 확보 이후 찬스 연결이 둔탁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알아인 포메이션은 사 삼 이 일이며 라이미는 역습 상황에서의 돌파력은 있지만 조직적인 전개 속도에는 제약이 있고 카쿠는 중원에서 볼 운반과 템포 조절은 수행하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플레이에서는 날카로움이 떨어지는 편이며 박용우는 수비형 자원으로 상대 빌드업 차단에는 강점을 보이나 탈압박과 전진 연결에선 고전하는 모습이며 알아인은 수비와 중원의 간격 유지에 집중하며 전체적인 라인 밸런스를 지키는 데 성공하고 있지만 공격 상황에서는 박스 근처에서의 과감성이 부족하고 침투 타이밍이 고정되어 상대 수비에 읽히는 장면이 잦고 전방에서의 결정력 부재와 공간 침투의 단조로움이 맞물리며 유효 슈팅 연결 빈도가 줄어들고 있다. 위다드와 알아인은 모두 수비 조직을 유지하며 라인 붕괴를 허용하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하지만 공통적으로 공격 템포와 박스 근처 창의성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어 이 경기는 체력만 소진된 채 득점 없이 끝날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다. 홈팀 알힐랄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마르쿠스 레오나르두는 박스 안 움직임과 마무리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스트라이커고 말콤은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컷인 시도가 매서우며 페널티박스 진입 타이밍도 날카로운 자원이며 밀린코비치 사비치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제공권 모두를 책임지는 자원으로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알힐랄은 하프라인부터의 압박 타이밍이 탁월하고 전방 자원의 움직임이 매우 유기적이라 박스 근처에서 다양한 패턴이 만들어진다. 특히 빌드업이 빠르고 직선적이기 때문에 수비 전환도 빠르며 상대 진영에서 경기를 풀어가는 데 능숙하다. 원정팀 파추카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론더는 제공권 싸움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박스 안 움직임이 정적이고 속도 변화에 적응이 느리고 도밍게스는 중원에서 볼 탈취 능력은 있지만 전개 속도와 방향 전환에서 기복이 크고 케네디는 측면에서 스피드는 있지만 크로스 정확도에 한계가 있고 파추카는 전체적으로 수비 시 블록을 형성하려는 구조지만 중원에서의 압박 회피 능력이 떨어지며 전방 전개 연결이 매끄럽지 못하며 특히 하프스페이스 수비가 불안정하며 상대가 빠르게 템포를 끌어올릴 경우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박스 앞 공간이 무방비하게 노출되는 경향이 있고 전반적으로 알힐랄과 비교해 압박 대응 구조와 공간 커버 속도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 알힐랄은 공격과 수비 모든 구간에서 완성도를 끌어올린 팀이며 파추카는 수비 전환 시 노출되는 구조적 불안으로 인해 실점 리스크가 상존한다. 이 경기는 전체적인 조직력과 경기 주도권에서 앞선 알힐랄이 지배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홈팀 잘츠부르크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라트코프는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는 가능하나 압박 상황에서 움직임의 다양성은 떨어진다. 글러어는 중원에서 제공권은 담당하지만 방향 전환과 템포 변화에는 기여도가 낮고 비디스트럽은 전진 전개와 볼 소유 측면에서 일관성이 부족하며 잘츠부르크는 포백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압박 라인을 형성하려 하지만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느리고 상대가 템포를 끌어올릴 경우 수비와 중원의 간격이 벌어지며 세컨드볼 대응이 불안정해진다. 특히 점유율을 빼앗긴 이후에는 역습 대응이 느리고 페널티박스 근처에서의 밀집 수비도 조직적으로 형성되지 못하는 약점이 있다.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호드리구는 문전 앞에서의 침투 타이밍이 날카롭고 비니시우스는 좌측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컷인 시도로 상대 수비를 집요하게 흔든다. 주드 벨링엄은 중원과 전방 사이에서 템포 조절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는 핵심 연결고리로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력도 탁월하며 레알 마드리드는 점유율 장악을 통해 상대를 진영 깊숙이 몰아넣는 전개가 가능하며 박스 근처에서 유기적으로 공간을 창출해 다양한 슈팅 시도를 가져가는 전술 구조를 갖추고 있고 또한 하프라인부터의 압박 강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며 볼을 탈취한 이후 짧은 시간 안에 슈팅으로 이어지는 공격 전환 속도 또한 빠르다. 잘츠부르크는 수비 응집력과 템포 대응 모두에서 레알 마드리드의 전개를 막아내기 어려운 구조를 보이고 있고, 레알은 점유율을 기반으로 상대를 지배하며 박스 근처에서의 창의적 전개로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완성형 전술을 보유한 팀이며, 이 경기는 구조, 속도, 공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한 레알 마드리드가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